너무한데?
그러네요. 어!
왜?
제가 욕한 것도 나왔어요.
자, 오늘은 아니 저기 죄송한데 심각해요.
아니, 이렇게 여기를 안 치.
왜?
이렇게 밝은 분위기 아니에요. 엄숙하게.
여기 왜 앉아있어요? 무슨 얘기를 하려고.
여러분, 제가 영상에서 욕을
예. <gasps>
했어요? 제가?
엄마 욕했어?
욕했어요?
아니, 너마저 왜 그래? 제가 욕을 했습니까, 여러분? 아니,
죄송합니다. 이 친구가 욕한 거, 이 친구 그래 사람은 착해요.
그게 아니, 내가 영상에서 욕을 왜 해요?
죄송해요.
근데 아니, 댓글에 욕했다는 그게 있어요.
예.
무려 4개월 전 영상인데 그 영상 올라오자마자부터 계속 그날 댓글이 엄청 이만큼 달린 거예요. 그 욕 포함해서 댓글에 막 써가지고 엄마가 지웠거든. 우리 토리도 보면 안 돼서 욕 내용을 지웠어요. 욕 내용이 써있는 거를. 그리고 막 해명해라. 근데 해명할 가치가 없어. 난 욕을 안 했기 때문에.
그게 그러면 잘못 들린 건가 보네요.
그래서 제가 그냥 넘겼는데 아직까지 4개월 동안 댓글이 달려서 이제는 진짜 해명 아닌 해명을 좀 해야겠어요.
잘못 들린 거예요.
엄마 그때 뭐라 그랬었는데?
보세요.
예.
자, 이 영상인데 해당 부분이 언제나 6분 45초래요.
예. 자, 소리 좀 크게 한번 해봅시다. 아, 차가워.
잠깐만. 아니요, 제가 다린이한테 하는 말이에요. 들어봐요.
좋텐다.
좋텐다.
좋텐다네.
이 부분.
좋텐다인데, 야, 좋텐다 이건데, 예.
아니, 누가 들어도 좋텐다 아니에요?
이게, 그렇죠.
잘못 들으면 욕일 수 있죠.
이게,
근데 여러분 다시 들어보세요.
다시 한번 봅시다. 다시 한번 봅시다.
좋텐다 이지. 제가 다린이한테 설마 그 욕을 하겠어요?
그렇죠.
말도 안 되지.
자, 좋텐다.
이 장면에서 욕이 나올 순 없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솔직히 욕이라고는 전혀 안 들리고,
전혀 안
근데 욕이 나올 수 있는
좋텐다 이건데, 예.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저희는 아이들을 데리고 영상을 찍는 부모예요.
예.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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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우리가 영상에서 욕을 하는 게 말도 안 되죠.
그럼요. 그리고 지금 이게 욕이 나올 그 순서도 아니고 타이밍도 아니에요.
네. 평소에도 욕을 안 해요.
갑자기 막 얘기하다가
<laughs> 나 무슨 성격 파탄자인가? <laughs> 그지?
그냥 댓글 한번 봅시다.
아니, 그게 댓글이 내가 지워가지고 웬만한 거는 그러니까 우리 토린이 분들이 보지 않게 하려고 지웠지만 내가 다른 영상도 몇 개 캡처해놨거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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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실래요? 토깽님이 욕했어요. 4분 57초.
자본.
이건 다른 영상인 거죠.
이게 무슨 영상이냐면 할로윈 귀신 대 가짜 귀신 그 토피아요.
한번 봅시다.
4분 57초?
한번 봅시다.
마피아인데?
오! 저 아무 말도 안 하는데요?
오?
오! 하고 아무 말도 안 해요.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아무 말 안 하는 부분을 욕한다고 그랬어요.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는 너무하잖아요. 무슨 얘기라도 하면은 아, 욕같이 들릴 수 있겠어요. 뭐 그렇게를 하겠는데.
그리고 또 있어요. 제가 손가락 욕을 했대요.
예.
우리 토니님의 그 초콜릿 마사지 그 베트남에서 그 영상이 14분 46초에
손가락 욕. 예. 예, 예, 예. 아.
엄마.
손가락 욕을 했다고 내가.
근데 있잖아.
예.
지금 방금도 이거 중지 손가락을 썼어, 계속.
아, 이건 누르는 거는 그거는 대놓고 사람 얼굴로 손가락 욕을 한 게 욕인 거죠.
아, 그죠. 그거를 욕했다고 하면 안 되죠. 내가 오빠 초콜릿 그거 해가지고 막 못생겨서 그랬나?
예. 14분 46초.
거의 영상 끝인데요. 꿀꿀대는 바람에 인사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꿀꿀.
꿀꿀꿀.
안녕.
꿀꿀꿀.
뭐예요? 아이스크림 잡고 이래.
저 이랬는데요.
아이스크림 잡고 있는 손은 안녕 이랬네.
이게 손가락 욕이에요, 여러분? 이거 욕이에요? 이거? 너무한데?
그러네요. 어!
아! 왜?
제가 욕한 것도 나왔어요.
<laughs> 근데 이거는 두 분이나 했어. 같은 구간에.
봐봐요.
같은 구간에 두 분이나 토니님이 욕했대요.
제가 욕을 했대요. 제가.
용평 리조트에서 롤러코스터 그 1인용 그거 있잖아요. 그거 타는 영상에서 토니님이 욕을 했대요.
예.
무슨
한번 봅시다.
뭐지?
근데 솔직히 저 같은 경우에는 발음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이 오해하실 것 같긴 한데 한번 봅시다.
그리고 말투도 세요. 여기 보면 3분 37초부터 38초 이게 두 개가 있어요.
아니, 붙잡고 이거 왜 그래요?
엄마, 나는 그나마.
아, 싫어요. 여기 나 편해.
아, 싫어요. 나 이게 편해. 이랬는데.
잠깐 봐봐요. 잠깐 봐봐요. 아니, 붙잡고 이거 왜 그래요?
엄마, 나는 그나마.
아, 싫어요. 여기 나 편해. 아, 싫어요.
아, 싫어.
난 이게
아, 싫어.
냅둬요. 나 이게
엄마,
편해요.
편해요.
엄마, 혹시 싫어가 욕으로 들은 거 아니야?
어. 씨?
싫어요 해야죠. 싫어요 이러면 안 돼요.
아, 싫어요, 이런.
어, 싫어요. 나 이거 편해. 아니야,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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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저희 CX라고 지금 댓글에 적혀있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면은 비타민 C도 욕이냐? 어, 비타민 C.
<laughs> 지금 흥분하셨어요.
어?
저기요. 발음 조심하시고요.
아, 싫어요. 내가 발음하고 싶은 대로 할 거예요. 왜 그래요, 자꾸만. 싫어요.
여러분, 이 영상을 빌어서 말씀드릴게요. 저희는 절대로 욕을 안 해요. 앞으로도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오늘 뭘 해도 욕했다 그러더라 지금. 이렇게 해도 손가락 욕이라 그러고 싫다 그래도 욕이라 그러고.
네.
그지? 그 오빠랑 나랑 오늘 할 게 있어.
뭐래요? 싫어요. 안 할 거예요, 나.
이거 쓰세요.
왜요?
쓰세요 일단.
왜 써요?
아니 무슨 말만 하면 욕했다니까.
우리가 나쁜 말할까요?
말하지 마요 우리.
아, 싫어! 나 이거 안 쓸 거예요.
빨리 말하지 마요.
이거 써야 됩니까?
말하지 마요. 그리고 이것도 손에 끼세요.
왜요?
손가락 욕했다 그러니까 손가락 안 보이게 <laughs> 양말로 덮어버려.
이거는 당신이 껴야죠.
왜요?
손가락 욕은 당신이 했잖아요.
아, 그런가요?
그래, 당신은 마스크도 끼고 이것도 끼고 난 손가락 욕은 안 나왔으니까.
마스크도 끼고. 말하지 마요. 자.
아, 양말 빵꾸 난 건 또 뭡니까?
이거 뭐야?
아, 참나.
이거 욕했다 그런다. 나 지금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한 거.
예?
어? 양말 빵꾸난데.
양말 좀 사줘요, 좀. 예?
오빠, 마스크 쓰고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왜요?
맞아.
우리 이제 몸으로 말해야 돼요. 자, 지금부터 엄마 아빠는 묵언수행을 할 테니까 너네가 알아서 알아듣도록 해.
시작!
네, 배 아파?
배 아파.
화장실 가, 화장실 가.
똥이 나오고 배고프대.
화장실.
아, 배고프고, 아, 밥 먹는다고? 밥 먹는다고?
배고프대.
밥 먹는다고?
냉동밥?
뭐라는 거예요?
참치? 햄? 설거지?
뭐라는 거야, 지금?
식기세척기? 도시락 싸주라고?
도시락.
여보세요. 전화.
전화.
아, 왜 자꾸 말해?
도시락.
아, 전화로 도시락 그거 시켜달래. 배달.
전화로 도시락 시켜달라?
아빠 말하면 안 된다고.
아, 배고프다고?
아빠 계속 말해.
아, 싫어요! 나는 얘기하고 싶어요! 싫어요! 왜 자꾸만 얘기하고 싶은데 얘기하지 말라고 그래요?
욕했다 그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단은요, 도시락을 먹자고요? 배고프니까?
그럼 이 챌린지가
당신은 얘기하지 마요.
왜요?
잠깐만, 나 방금 전에 당신은 얘기하지 마요 딱 이랬는데 순간, 어우, 이거 행동 조심해.
이거 손가락 욕 같아.
당신은 욕하지 마요. 당신은 욕하지 마요. 자, 지금 밥이 왔습니다. 도시락. 예. 왜요?
뭐래?
손 때문에 못 먹는데.
먹여달래. 먹여달래.
아, 싫어요! 다리 네가 먹여줘요, 그러면.
엄마 손가락 집어봐봐.
예? 아, 왜 그래요, 진짜? 그냥 편하게들 먹지.
잠깐만, 줘봐봐.
왜요?
엄마, 손 줘봐봐.
집어보세요.
잡아주네.
잡아지네. 잡아지네. 그지?
응.
예. 빨리 드세요. 나도 배고파. 어? 배고파.
나 근데 말할래.
예?
나 근데 말할래.
뭐라고? 아니, 말 안 한다면서요.
답답해.
아빠도 말하지 마, 그러면.
예?
답답해. 아, 싫어요. 나도 할 거예요. 나 욕 안 해요. 밥 먹을 거예요.
<laughs> 토니님은 제육볶음에 요 고기가 두 개나 돼?
네?
돼지 세 개나 돼?
모르겠어요, 나 뭐 돼지.
돼지야? 돼지야?
아, 돼지라뇨.
아, 이거 또 욕했다고 뭐라 그러려나? 돼지라고 했다고? 나리나 다리나, 너희들도 커서도 절대로 욕은 하면 안 돼. 사람이 욕을 하잖아? 품격이 떨어져 보여. 알았지? 그러니까 하지 말고 우리 토린 여러분들도 절대로 욕은 하면 안 돼요.
맛있다.
욕하면 뭐 세 보일까 봐. 내가 세 보여서 쟤가 나를 무시 안 할까 봐. 그럴 것 같지? 절대 아니다.
토깽씨는 발음 좀 조심하고요. 예?
<laughs> 나 아무 짓도 안 했다고요.
아빠가 더 조심해야 돼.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욕했대잖아. <laughs>
그러니까 조심해요, 조심해.
여러분, 저희는 절대로 욕을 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안녕!
안녕. 맛있다.
다시 안녕해.
안녕. 싫어요. 내가 안녕 안 할 거예요.